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어저께 뭐 폭우에 우박에 뭐 강풍 번개 표시가 되어 있고 비가 엄청 뭐 소나기가 쏟아질 거라고 그랬는데 소나기가 쏟아지지 않고 비가 한두 방울 떨어질까 말까 하고 말았어요. <laughs> 어, 비가 막 어, 엄청 많이 올까 봐 겁나갖고 우산 들고 외출을 했었는데 저만 우산을 들고 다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오늘은 다육이 택배 언박싱을 할 거예요. 넬솔 아트를 시키면서 제가 천 원, 이천 원에서 삼천 원까지 다육이를 시켰는데 이렇게 저희 집 멀로 이렇게 보이시죠? 요런 아이도 되게 저렴하게, 근데 작아요. 좀 애들이 천 원, 이천 원이니까. 근데 이 꼬지에서 이렇게 쌍두를 내기에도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쌍두에서 내기도 힘든데 가격도 무지 착하게 해서 어 제가 이렇게 해서 하여튼 이 꼬지를 키우는데 꽤 시간이 걸려요. 어, 입에서 어, 얼굴이 자구가 나와서 키우는데 한 오백 원 정도 키우는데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에서 이 년까지 걸릴 수도 있답니다. 근데 그런 거를 어, 저렴하게 팔아갖고 제가 넬솔을 시키면서 어, 제가 요즘에 일본 그 유튜브를 좀 많이 보고 있어요. 합식하는 영상을 많이 보고 있는데 비밀로 할까 하다가 어, 알려드리면 너무 <laughs> 많이 또 그럴까봐 비밀 하려 하다가 어, 좀 이렇게 공유도 할 겸 해서 넬솔을 시키면서 어, 일본 분들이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 그 녹소토로 합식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녹소토 백 퍼센트로 해서 그 적심된 아이들이나 아니면 적심되진 않은 아이도 우리는 흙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분들은 녹소토로만 다육이를 심더라고요. 근데 그게 한 유튜버만 그러면 제가 아, 그분이 특징이다 생각을 하는데 일본 유튜브 그 동영상 올리시는 분들이 다 녹소토를 써요. 그리고 넬솔 알트도 많이 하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합식이 붐이 부는데 세계적으로 이렇게 다육이 합식이 되게 뭐 그 나라마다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 일본은 되게 좀 특색이 있어요. 녹소토를 많이 사용을 하는 걸 보고 저도 어저께 그 러블리 로즈를 녹소토로 심어봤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넬솔을 시켜갖고 어 저도 한번 녹소토랑 넬솔이랑 같이 접목을 해서 한번 이렇게 좀 다양하게 좀 그 다육이는 미술 시간처럼 좀 재밌어요. 이렇게 뭐라 그럴까, 그 재활용을 해서 화분을 만들어 갖고 어, 사용을 해서 심어도 되고, 이렇게 보면 저도 이렇게 얘를 깡통 아시죠?
어, 캔에다가 화장지를 붙여, 이거는 제가 창조를 한 겁니다, 여러분. 화장지를 붙여서 이걸 제가 안 보여드리죠. 어, 차르카분 할 때 너무 많이 따라 올리셔갖고 <laughs> 이게 약간 묻히는 것 같아갖고 제가 이거는 안 올렸는데, 이것도 화장지를 붙여서 제가 만든 화분이에요. 어, 화장지를 붙여갖고 진짜 웃자란 다육이, 집에서 진짜 여기저기 막 처박혀져 있는 <laughs> 다육이 웃자란 애들을 그냥 여기다 합식을 몽땅 했어요. 뭐 예쁘게 심은 건 아니고 그냥 무작정 심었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햇빛에 내놓으니까 자리를 잡아가서 예뻐 보이죠. 그늘에 있으면 되게 못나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천동 같은 느낌 있죠. 어, 천동 같은 느낌을 준, 어, 제가 만든 어, 깡통으로 만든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작품이 탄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여러 나라 그 다육이 아트하는 거를 많이 보는데 일본이 되게 요즘에 특색 있고 재밌게 제가 잘 보고 있어요. 여러분도 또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그래갖고 제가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시키면서 넬솔 아트도 어, 시키고 어, 천 원에서 삼천 원짜리 다육이를 넬솔을 시키면서 다육이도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에어브로 볼도 너무 제가 한 팔 년에서 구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돼갖고 노세도 되고 겸사겸사, 어, 좀 저렴하게 시켜봤습니다. 그래갖고 택배 언박싱 하러 가실까요? 고고싱. 넬솔 <laughs> 발음이 안 돼. 넬솔을 시켜봤습니다. 넬솔. 그래서 택배 언박싱 지금 이렇게 박스를 뜯어놨는데 한번 같이 오픈해 볼까요? 어, 제가 합식을 하려고 어, 넬솔을 시키면서 저렴한 다육이 뭐 천 원, 이천 원짜리 뭐, 어, 멀로가 쌍두에 이천 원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이 꼬지를 키우려해도 몇 년을 키워야 되는데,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이렇게 이게 에어브로우 볼이죠. 다육이 비 왔을 때, 아니 물 주고 고인물을 털어줄 때 쓰는 에어브로우. 요게 얼마, 오, 되게 좋네요. 저희 집게 되게 오래됐거든요. 한 칠, 팔 년 된 애라 팔 년 넘었을 거예요. 걔가 나이가 많아갖고 잘 안 되는데 요즘엔 좀 업그레이드 해갖고 이렇게 크게 나오네요. 어, 크게. 제가 그때는 이렇게 큰 거 못 봤는데. 그래서 어머, 되게 좋네요. <laughs> 우리 집 노쇠한 개만 쓰다가 이렇게 새 거 잡으니까 건데, 얘가 가격이 사천구백 원이에요. 사천구백 원. 다육이 물 고였을 때 이렇게 다육이가 물이 고였을 때 이렇게 생장점에 물이 고여 있으면 생장점이 많이 타들어가거나 아니면 또 환기가 안 되면 여기가 많이 썩어요. 물이 고였을 때 잘 마르지 않으면 물 틀어주기 좋은 에어브로볼입니다. 오천 원에서 백 원 빠지는 거죠. 사천구백 원.
그래서 합식을 할 넬솔을 시켜봤는데 요게 넬솔이에요. 아시죠? 이게 흙 물에다가 그 뭐랄까 믹스를 한 다음에 이게 돌처럼 딱딱해지나 봐요. 이렇게 보면 합식할 때 많이 쓰는 넬솔 세 개를 시켜봤어요. 세 개. 세 개를 시켰고 제가 얘를 두 개를 시켰나 봐요. 오천, 저 오만 원을 해야 무료 택배비가 무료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시킨 것 같아요. 깔망이, 깔망이 다섯 개에 이천 원. 예전에는 세 개에 천 원이었는데 가격이 조금 올랐어요. 그래서 다섯 개에 이천 원. 또 요게 다육인 것 같아요. 여기서 원래 넬솔을 사다가 제가 얘기했죠. 넬솔. 얘를 어, 요렇게 보이시죠? 아트 요렇게 돼 있은 거. 어, 요즘에 그 뭐 예전서부터 많이 사용했던 건데 제가 예전부터 생각은 했지만 근데 요즘에 그 또 유튜브에 저희 일본 거 많이 <laughs> 보거든요. 요즘에 일본 분들이 합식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합식할 다육이들 어, 넬솔을 사면서 넬솔만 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도 파시길래 구경을 하면서 너무 싼 거예요. 천 원. 또 장미허브도 천 원이더라고요. 이, 걔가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파는 애인데 그래서 시켜봤습니다. 이렇게 한번 오픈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오만 원을 맞추려다가 제가 얘를, 얘는 넬솔을, 어, 육천 원에 세 개, 아, 육천 원에 하나씩 해갖고 육, 이십, 육, 삼, 십팔, 만 팔천 원에 세 개 사면서 얘네들을 드린 건데, 원래 합식을 할 때 보니까 앨범을 많이 쓰더라고요. 일본 분들이 많이 쓰는데, 어, 이렇게 해갖고 얘도 삼천 원 빨간 포트, 얘는 검정색 포트인데, 그래갖고 고민을 했어요. 이게 검정색 포트가 작은 애들이 많아갖고, 근데 검정색 포트가 훨씬 따글따글 예쁘네요. 이렇게 앨범 삼천 원. 얘는 장미 허브예요. 어, 냄새가 진짜 좋죠. 삼천 원, 아, 천 원. 얘는 천 원. 그래갖고 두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확실히 천 원짜리들이 작아요. 얘가 아마빌레 천 원. 이렇게. 멀로 쌍두 이천 원. 얘도 이천 원. 그래서 두 개를 샀습니다. 이렇게. 얘는 삼색 바이솔. 색깔 보세요. 삼천 원. 이런 비주얼이죠. 음, 이런 비주얼. 괜찮죠?
얘가 아이스 에이지, 옛날 다육이에요. 얘도. 그래서 요즘에 잘 보이지 않는데 있어갖고 한번 시켜봤는데 얘는 천 원. 아이스 에이지 쌍두. 이렇게 천 원. 얘가, 얘가 풍류의 밤인가? 어, 얘도 같은 아이스 에이지인데 천 원. 천 원, 천 원. 외도 천 원, 쌍도 천 원. 이런 식으로. 얘가 풍류의 밤. 얘도 천 원. 어, 풍류밤 천 원. 얘가 좀 라즈베리 아이스 뭐 이렇게 크리스탈 뭐 그런 애들 닮았죠? 이렇게. 얘가 프릴 린제 쌍두. 얘는 천 원. 풍류의 밤, 아, 프릴 린제. 프릴 린제 천 원. 얘가 모닝듀 삼천 원. 모닝듀 삼, 그러니까 삼천 원 크기는 이천 원 포트 정도 많아요. 이천 원 포트. 이렇게 이천 원, 삼천 원 포트 뭐 이렇게. 마밀라이드. 얘가 마밀라이드란 다육인데, 어, 얘가 선인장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가시가 그렇게 뭐라 그럴까, 가시 같지 않고 이렇게 선인장 같이 생겼죠. 그 왜 그 어린 왕자에 나오는 그 별에 있는 웬 식물같이 생겼죠. 합식을 해주려고 시킨 건데 그 일본 분들이 얘를 얘인지 모르겠어요. 얘랑 비슷한 애를 제가 찾았는데 아무리 봐도 얘밖에 없는 거예요. 얘를 합식할 때 그 공간 조그만 짜투리에 얘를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 배열로 쫙 맞춰서 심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 근데 얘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 제가 일본어를 잘 못해갖고 어 대 그 뭐 지레 짐작을 해갖고 어 얘인 것 같아갖고 어 데리고 왔는데 합식할 때 많이 쓰이더라고요. 이걸 똑똑 따갖고 작은 공간에다 심으니까 초록초록하니 예뻐갖고 시켜봤습니다. 걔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알붐이 진짜 어, 희성 미인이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 일본 분들이 얘도 합식을 할 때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어, 알붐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일본어를 <laughs> 딱히 그렇게 어, 지레 짐작으로 어, 해갖고 시켰는데 그렇게 이제 합식을 할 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합식을 하는지. 그래갖고 저도 한번 이렇게 해보려고 한번 시킨 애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택배 언박싱을 해봤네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바이바이.